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. 저는 낯가림이 심해서 사람들과 눈을 잘 못, 못 마주쳐요. 이런 분들 계시죠. 자, 여러분, 이 일단 낯가림이 심한 분들은요, 이유를 알아야 돼요. 이유를. 왜 낯가림이 심할까? 그게 어릴 적에 어떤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요. 어, 어떤 사람들과는 전혀 낯가림이 없는데 내가 유난히 이런 사람의 유형과 만났을 때는 낯가림이 심하다는 게 있을 거예요. 회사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어떤 상사나 선배와 인사를 할 때는 괜찮은데 어떤 분류의 상사와 선배를 만났을 때는 막 숨고 싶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, 여러분들이 이유를 좀 찾아보셔야 돼요. 과거를 한번 쫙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는데요. 보통 이런 내면의 트라우마라던가 아픔, 상처가 있는 분들은 과거를 많이 억누르려고 하시거든요. 그러지 마세요, 여러분. 원인을 알아야 그 해결책이 나오고요. 해결책이 나오면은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보통 낯가림이 심한 분들 첫 번째 유형은 어릴 적에 이제 트라우마에서 올 수가 있어요. 음, 예를 들어서 어릴 적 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걸어가고 있는데 복도에서 선생님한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를 못했어요. 낯가림이 조금 있어서. 근데 그 선생님께서 한마디를 하는 거죠. 넌 어른 보고 인사도 안 하니? 그러면 이 낯가림이 좀 있는 친구의 경우 그 한마디로 인해, 한마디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를 받아요. 그러면서 어른들과는 좀 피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낯가림의 정도도요, 어, 작은 게 있고요, 중간 단계가 있고 굉장히 큰 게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앞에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의 상황은 작은 낯가림에서 굉장히 낯가림이 커진 거예요. 그러면 어른이 돼서도 생각이 날 수밖에 없고 많이 힘들어지겠죠. 여러분, 원인을 파악해 보세요. 본인의 과거, 내가 언제부터 그랬던 것 같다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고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유아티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